안녕하세요. 미국 오렌지 카운티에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Luna 이영민입니다. 제가 2박 3일 라스베가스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갔다 온 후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정말 많은 top 리더들이 많이 왔습니다. 유럽에서도 많이 오시고 또 한국에서는 저희 우리 스폰서님이 김시원 사장님도 오시고 그래서 한국에서 한 200명 넘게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PT 이상 승급하신 분들, 직급 달성하시고 qualify 되신 분들만 초대받아서 오신 거고요. 유럽, 독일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번 행사에 한 750명 넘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는데, 아, 이제 미국이 이제는 터지는구나. 아, 이제 시작이구나. 그래서 정말 많은 기회가 우리한테 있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봤거든요. 근데 또 top 리더들이 이 미국을 막 눈을 크게 뜨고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 또 멕시코 또 라틴계 쪽에 정말 기회가 무궁무진하거든요, 사장님들. 그렇기 때문에 정말 2, 3년, 1년 집중하셔서 사장님들 결과를 내시면요. 제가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2년에서 3년 안에 성공할 수 있는 비즈니스거든요. 만불 벌 수 있는. 그래서 제품력 너무 좋고요. 회사는 너무 정직하고 정말 그 철학과 가치가 확고한 회사입니다, 사장님. 그래서 이번에 같이 가신 팀들이 정말 큰 비전을 보시고 갔다 와서 정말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정말 큰 꿈을 꾸시고 또 retire plan 준비하시고 돈도 벌고 여행도 다니고 건강해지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이 간 젊은 친구부터 시작해서 또 retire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서로가 이렇게 좋은 비즈니스, 정말 회사 너무 좋고 그런 거를 같이 함께 보고 느끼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요. 사장님들 정말 이 기회 놓치시지 마세요. 예, 이왕 하시는 거, 이왕 제품 드시는 거 정말 제대로 하셔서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뉴저지에서 젊은 30대 남자 두 분이 PT, SPT 직급 달성했거든요. 1년 안에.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요. 우리 아들을 열심히 푸시를 해서 같이 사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년에 모로코 가는 거를 시간 되면 같이 데리고 가려고 해요. 그래서 사장님 자녀들과 함께도 정말 젊은 친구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누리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더 행복한 라이프를 살 수가 있거든요, 사장님들. 그래서 정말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그때 열심히 할 걸 막 후회하지 마시고요. 2년 뒤에 3년 뒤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시스템에 조인하시고요. 정말 1년 열심히 투자하시면요. 정말 반드시 성공합니다, 사장님들. 그래서 결과는 나오게 되어 있어요, 사장님들. 그렇기 때문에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스템 조인하시고요. 저희 팀과 함께 하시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그래서 저는 12월에 초에 윈터 리더십 갑니다. 그래서 프라하랑 또 베를린 들렸다가 한 열흘 정도 일주일, 예, 그렇게 또 여행을 하고 오거든요. 그래서 1년에 2번, 적어도 4번, 예, 최소 2번에서 4번은 독일, 유럽 여행을 갈 수가 있습니다. 사장님들. 월드 투어가 있기 때문에 그 여행에 또 포커스 하셔서 사업에 하셔도 너무 괜찮고요. 그래서 사장님들 정말 PN 사업은요, 되는 사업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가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장님들 정말 이제 좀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요, 정말 제대로 알아보시고 시스템에 조인하셔서 하시면요, 정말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알아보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뒤에 또 제가 라스베가스 갔던 영상도 보시고, 정말 여러분들 노후가요, 지금 불안정하잖아요. 100세, 120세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사장님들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 노후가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예. 60, 70, 80대까지 일을 하셔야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노동 수입은요, 한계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요, 정말 인세 수입인데 제가 여행을 갔다 와도 잠시 쉬어도요, 돈이 매달 매달 들어옵니다. 사장님들. 제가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정말 앞으로 제 라이프가 더 달라질 게 너무 기대가 됩니다. 사장님들. 그래서 정말 2년에서 3년 안에 만불 벌 수 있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사장님들 정말 노후에 돈이 없으면요, 너무 비참할 것 같아요. 예. 정부에 의존해서 살 것이냐 아니면 벌어놓은 돈, 예, 빼쓰는 게 사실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건강도 찾고 돈도 벌고 여행도 다니고 그리고 자녀한테 무한 상속이 되는 이런 네트워크 비즈니스 사장님들 정말 이 제품을 드시는 분들 그냥 제품만 드시지 마시고요. 정말 좀 제대로 사업을 통해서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정말 좀 더 풍요롭고 또 여유 있는 삶을 살 수 있으시기 때문에 사장님들 함께 이 사업 같이 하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영상 또 제가 라스베가스 갔다 온 거 화면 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원 사장님 만났습니다.
와우.
여기 라스베가스에서 사장님들 지금 한국에서 200명이 넘게 왔어요.
네. 라스베가스입니다.
200명이 사장님들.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미국에서 저희 네.
내년에 또 봬요. 내년에 미국 콩그레스 또 올게요.
여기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GCL 사장님, 한국의 GCL 사장님이십니다.
GCL도 뭐야?